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의 배우실 한자는 사자성어, 목불식정, 오합지졸 그리고 찾을 탐입니다.
봅니다. 자, 후는 닦게요. 눈목 아니불 알시, 이 고문의 정자다, 그죠? 그래, 눈으로 보고도 이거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게 고문의 정자인데, 이게 이제, 이거는 중국식이고요. 우리나라에는 난놓고 기역자 모른다는 그런 뜻이야. 이 고문의 정을 보고 알 수 없다는 거야. 이 쉬운 거를 까막눈을 말하겠죠. 자, 그 다음 오합지졸이 나왔네요. 자, 까마귀 오자에다가 합할 합자에다가 오합지졸은 바로 질서 없이 그냥 막 엉켜서 아주, 어, 저, 흐트러진 그런 정, 병사들이 오합지졸이라. 뭐, 특히 또 우리 군에서 그런 거 많이 쓰죠. 군대에 가면은 뭐 줄을 잘 못 맞추고 이러면 뭐야 오합지졸 같이 하면 그런 말을 하는데, 자, 뭐라고 써놨습니까? 볼게요. 까마귀가 모인 것처럼 질서 없이 모인 병졸이라다. 자, 오합지졸과 오늘 목불식정이 나왔습니다. 예. 자, 제가 사자성어 이거는 일부러 번호를 매겨서 했는데 매일 이렇게 나오잖아요. 뭐, 최소 한 번은 써보셔야 돼요. 누가 보고는 절대 한 번은요, 보고는 안 됩니다. 써보셔야 됩니다. 예. 꼭 써보시도록. 예. 자, 오늘 하실 책은 바로, 어, 백이십삼 쪽입니까? 자, 찾을탐부터 하겠습니다. 예. 저 앞에 보면 우리가 깊을 심자를 배웠어요. 자, 찾을탐 오늘 깊을 심과 같이 관련, 관련이 있는 건데, 음. 자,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구멍이 혈이잖아요. 그죠? 자, 한자 속에는 구멍이에요. 이, 뭐, 산속에 있는 구멍, 우리 사람도 우리 구멍이, 우리가 칠귀라고 그래가지고 일곱 개가 있잖아요, 얼굴에는. 눈 두 개, 코 두 개, 귀 두 개에서 여섯 개에다가 입하고 이 칠귀가 있고요. 사람 보면 열 개의 구멍이 있는데, 그게 구멍인데, 이 구멍은 어떤 구멍이냐? 제일 큰 구멍이 무슨 구멍이냐? 하늘 구멍이야. 그래서 이 구멍에다 이 공을 보시면 이게 바로 뭐냐면 하늘공이 되는 거죠. 빌공도 되고 하늘공도 되잖아요. 근데 이 구멍은 어떤 거는 굉장히 깊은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 속에서 이 사람을, 응? 이 손으로, 이 손으로 받아내는 그런 구멍도 있다고.
얼마나 깊은 구멍입니까? 그죠? 그 이거를 아주 깊은 곳에 있잖아요. 이게요? 그럼 우리가 어, 이론적으로 뭐 아기를 툭 놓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 산파가 그걸 도와서 아기를 받아내고 그 깊은 데서 아기를 받아내는 모습이 바로 이런 글자야. 이걸 쓰다 보니까 이 구멍은 결이고요. 이게 사람을 이렇게 해서 이 손과 이걸 일어났어요. 이게 아주 깊은 곳이야. 아, 이게요. 이걸 쓰다 보니까 이 글자를 표시가 나니까 이걸 없애버린 거야. 왜? 정물. 그럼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 구멍에서 이 사람을 이렇게 이 글자가 아주 깊은 곳이야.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것이 깊은 곳이야. 자, 여기요. 우리가 무릎 선다는 말이 있잖아. 무릎 서다. 아주 힘들고 어려운 걸 갖다가 견디고 참고 하는 게 무릎 서잖아요. 어떨 때는 목숨을 내놓고도 그 일을 하는 거. 이게 원래 뭐라고? 덮어 쓰는 모습이잖아요. 이게 뭐예요? 덮어 쓰는 게 모자잖아. 모자는 어디까지 덮어 쓴다? 눈까지 덮어 쓰지요. 이게 바로 덮어 쓸 모자야. 이 글자가. 그런데 이게 무릎 쓴다는 말을 쓰는 거니까 무릎 쓴다는 말을 써버렸잖아요. 그래서 무릎 쓸 무릎 쓰니까 이렇게 해서 무릎 쓸 모는 이 천이 붙어가지고 무릎 쓸 모자 모자 됐다 이 말이야. 자, 오늘 여기서 이게 무릎 쓸 미입니다. 아, 무릎 쓸 미자고요. 이 글자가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것이 이렇게 돼버려요. 무릎 쓸 미입니다. 아. 그러면 이게 무슨 자입니까? 덮을 몽자잖아. 이것도 무릎 쓸 몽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무릎 쓰는 거에 입장에서 무릎 쓰다는 말은 아주 어려운 그런 곳에서 내가 힘들어서 견뎌내면서 하는 게 무릎 쓰는 건데, 쓰는 데서, 모자에서 그게 나왔거든요. 무릎 쓴다는 말이. 응. 이게 무릎 쓰는 거라 했잖아요. 원래는 모자였는데, 그죠? 쓴다해서. 이것도 덮었어. 우리가 저번에 제가 이게 덮을 맥이잖아요. 이 돼지를 등에다가 헌옷을 입혀 덮이고 있잖아. 와, 지금 많이 추울 때는 송아지도 등, 등에다가 뭘 덮어주고, 그죠? 돼지도 위에 덮어주잖아요. 이게 덮을 몽자거든. 이게 덮어지는 게 무릎 목이 또 되는 거야. 그걸 오늘 아시라고 합니다. 자, 오늘 아주 깊은 곳에서 이게 바로 무릎을 위해서 내가 뭘 무릎을 미리 갖고 와가지고 이거를 깊다는 말로 속 깊은 그 구멍을 나중에 의해서 깊은 곳은 물이 깊잖아. 그래서 이게 바로 뭐가 우리의 지난 시간 배운 이게 바로 깊을 심이 되는 거고, 깊은 곳에 내가 뭐 찾아내는 거를 손으로 갖다 집어넣어서 이게 뭐라 깊은 곳에 가서 찾을 탐이 된다. 우리가 뭐 학생들 탐구 생활 또는 뭐 우리가 탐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깊을 심이고 이거는 찾을 탐이 된다는 거예요. 무릎을 미를 아셔야 돼요. 요거 같은 거죠. 요거. 원래 우리가 이 글자에서 이 구멍이라는 게서 여기서 어? 이거를 생략한 거예요. 이런 글자가 자주 등장하는 게 우리 이런 거 뭐야? 이게 무슨 여러분? 집 되잖아요. 무슨 집이야? 아, 좋은 집이야. 그런데 사실은 이 좋은 집인데 이걸 다 생각해버렸잖아. 너는 모르지 하면서 생각하니까. 이것만 아시면 돼요. 이런 한자에서는 이런 게 자주 등장한다는 거. 크게 많지는 않지만. 이건 역시 마찬가지. 이거 역시. 이러면 다 표시를 하잖아요. 구멍이다. 표시를 하잖아요. 이거 다 감싸버린 거야. 구멍을 없애버린 거야. 아는 사람은 아는 것이야. 그렇게 만들어진 거다. 자, 오늘 여기 찾을 탐 나왔지만은 이게 깊을 심이고 이게 찾을 탐이다. 이것이 바로 이게 같은 글자. 무릎숨이 무릎 속을 한다는 거지. 무릎 속을 깊은 데 들어가서 뭐 찾아내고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 자, 깊을 심을 한번 써볼게요. 물수변에 바로 여기서 자, 점을 생략한 구멍이 혈이에요. 그죠? 여기 바로 넘어왔어. 찾을 타면요. 손이 오고요. 바로 여기서 똑같은 거예요. 탐, 심. 자, 우리 가십시오. 자, 그래 프린트만 한번 볼게요. 심 해서, 자, 프린트를 같이 보셔야 돼요. 심. 자, 이, 모, 이 모양이 왔네, 그죠? 깊을 심. 어, 왔다, 그죠? 심. 라고 뭐렇게 해놨? 구멍혈, 아주 깊은 곳에 들어가 사람이, 큰 데가 사람이잖아. 자, 다시 한번 더 칠판 한번 보시고. 이게 사람이잖아요. 표시를 하니까 이게 사람이잖아요. 이거지. 이게 사람이야. 그러면 이게 사람이란 말이야. 물론 이것도 사람이죠. 이것도 사람이고요. 왜 이런 사람이 생겼나? 음. 우리나라에는 세종대왕이 글을 딱 만들어냈지만 우리나라의 글은요, 비씨 삼백 년에 한문이 들어왔어요. 그전에는 글이 없었어. 말은 있었어요.
야, 밥 먹자. 놀러 가자. 어, 사랑해. 다 했어. 아버지, 어머니 다 했어요. 그런데 표기가 안 되는 거야. 말이 없으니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비씨 삼백 년에 한문이 들어온 거야. 비씨 백팔 년에 한나라 유철이 우리나라 위안조선을 쳤어요. 그 전에 기자조선 시대에 한문이 들어왔다 이 말이야. 들어와서 우리는 좀 지식인들은 그걸 좀 맞춰가면서 쓰는 거죠. 자, 그 이야기를 잠깐 하면요. 이 글자가 무슨 글자냐면은, 자, 요거는 우리가 미들단이라 했고요. 요거는 뭐라고? 창고라 했잖아. 그죠? 땅 위에다가 좀 더 부당하게 물 안 차게 하는 이 창고를 되는 모습에서 이게 미들단인데, 얘가 흙수로 붙이면 단단히 되고, 여기에 나무가 왔어. 바로 박달나무 단자야. 음, 박달나무. 박달나무는 경주에 내남에 가면 있는데요. 옛날에 안압지에서 주령구라는 그 귀족들이 주사위 같은 육각으로 되는 그 놀이야. 거기다 글을 썼어요. 앞에서 자기 앞에 오면 술 석 잔, 안 그러면 뭐 옆에 있는 여자를 데리고 오고 뭐 이런 식으로 그거를 안압지에서 발견해. 그 나무가 박달나무에서 굉장히 여문 나무야. 근데 이 박달나무 단자를, 이게 박달나무거든요. 우리는 글이 없으니까 말만 있었어. 우리는 그때 단군이 있었어요. 뭐야? 밝은 임금이 있었어요. 밝은 임금이요. 밝다. 아우, 박다 임금이, 임금이 있었는 게 박다 임금. 박다 임금이, 아, 밝으니까, 박달나무니까 박다, 박다를 이래서 가지고 그 임금을 뭐라 했나? 박다 임금을 갖다가 밝은 임금을 보내는 단군이라 표기한 거야. 여기도 그럴 거야. 우리가 배달 민족이죠. 자, 임금수 씨, 배달 민족 맞지, 우리나라. 배달이 뭘까? 뭐, 술 배달하나? 하, 그것도, 아, 이거를 우리, 나는 그, 그것도 모르고 설명하니까, 우리 애들한테 하니까, 아, 그런 뜻이 있었어요. 아, 이 상인자가 이런 소리 하네. 아, 참, 내가 그, 잠깐만. <laughs> 다시 설명했어. 밝다는 말을요, 우리가 옛날에 이런 말을 했었지. 아, 달도 바위다. 이런 말도 있었다, 그지? 밝다가 바위다가 되는 거야. 우리 밝은 임금은 박달 임금이 돼가지고 당군을 썼지만, 우리 민족은 아주 밝은 민족이었어. 똑똑한 민족이야. 바위달 민족이 바다. 바다이 바위달이 돼가지고 배달이 됐다는 겁니다. 우리 글이 없었으니까 한자를 빌려 올 수밖에. 그래서 배달 민족이라고 이래 쓴 거야. 이거. 이거는 뜻도 믿도 그냥 음력을 한 거죠.
지금 또 뭐 배달의 민족 기술해가지고 뭐 이거 상표에 막 덮쳐놨더라고. 어, 나는 우리나라에서 광고사가 제일 무식하다고 봅니다. 광고하는 사람들 그걸 너무너무 몰라요. 요즘은 인터넷에 치면 잘 나온데도 광고사에서 나는 글이 진짜 오탈자가 너무 많아요. 너무 무식한 사람들이 많아요. 광고하는 사람들. 그 사람도 광고 냈죠. 어, 배달의 민족이 뭔지 몰라요. 밝은 민족이야. 왜? 우리는 글은 없었단 말이야. 말은 굉장히 발달해도. 그래서 비지 삼백 년에 한문이 와서 해야 되고, 결국은 육백오십사 년생인 설총이라는 사람이 이두를 우리가 만들었죠. 원효대사의 아들. 그게 세월이 얼마입니까? 신라 때 하면 그래서 저, 저, 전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동경, 발기, 월양 해가지고 동경, 밝은 달 아래 해가지고 뭐 들어와서 다리 가라에 네 개 다리 이런 말 했었죠. 그 글로 써서 지식인들만 서로 알아는 거야. 밑에 사람 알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우리는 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기록 문화가 없어요. 중국에는 삼천 년, 사천 년 기록 문화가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게 없어요. 여러분들 시조들도 다 뭐 신라 때 누구라 했죠. 그때 글 없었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 뭐 나중에 만들어가 우리 시조 뭐 고려 평장사가 어떻고 뭐 그것도 정확하지 않아요. 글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말이 좀 나가는데 이런 글자들도 이게 만들 때는 좋은 집이라는 의미로 이렇게 만드는 글자를 하다 보니까 이걸 생략해버리는 거야. 우리는 알잖아. 좋은 집인지, 그죠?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이 대자를 쓰면 쓰실 건데, 그전에는 결국은 이래가지고 이래서 해야 될 걸 어떻게 되면 막 이래가지고 이래 놓고 난 다음에 시작하니까 안 나오는 거야, 답이. 집이 뭔지도 몰랐기 때문에. 좋은 거는 길할 길자 좋다는 알면은 하면 답이 나오는데 집은 점성이야 하면 집이 나왔잖아. 그죠? 이래 쓸 수 있는데 이래가 이래 버리니까 뭐 그 다음에 뭐, 막, 뭐 해버리는 거죠. 예, 글자는 이래 돼 있어. 자, 제가 설명드린 거는 바로 이런 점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해를 하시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심할 심, 아, 찾을 탐, 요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아까 뭐, 또 뭐, 우리나라 역사가 다 나왔는데, 이제 그런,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야. 또 한편으로 이런 게 있어요. 우리나라 교육제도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해도 영어를 못해. 수학하는 건 잘하는데, 글을 먼저 배우고 말을 배우는 것도 안 되는 거야. 일단 말을 배우고 글을 배워야 쉽게 되는데, 그죠? 요즘 교육제도 좀 많이 바뀌었죠, 그죠? 말부터 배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글을, 글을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 시대에는 글을 배우고 말을 배우고, 그러니까 안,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 글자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